안녕하세요. 차교수와 Gravity by J B Hartle 멤버십 코스로 Chapter two 하고 있는데 벌써 다섯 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Chapter two는 뭐였습니까? Geometry as physics였죠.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 이차원 geometry, 이차원 공간의 geometry, 평면과 구표면을 비교했습니다. 특징이 달랐죠. 삼각형, 삼각형의 내각의 합이 평면의 경우에는 파이와 같았는데 구의 경우에는 파이보다 더 컸죠. 그리고 원의 둘레와 반지름 사이의 비가 아, 평면의 경우에는 이 파이였는데 에, 구 표면의 경우에는 이 파이보다 작았죠. 우리 지가, 지난 시간에 평면의 경우에는 line element를 이용해서 계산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뭘 계산했습니까? 어, 원의 둘레와 반지름을 이제 line element로 계산을 해서 직각좌표를 이용하나 아니면 극좌표를 이용하나 똑같이 그것이 이 파이와 같아지는 것을 우리가 보았는데, 그러면 과연 지난 시간에 우리 했습니다. 어, 저 의문을 달았어요. 아직 계산을 안 했는데 구 표면에서도 line element를 이용을 해가지고 원의 둘레와 반지름 사이의 비가 이 파이보다 작다고 하는 것을 어, 볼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있었죠. 오늘 바로 이제 그것을 해보겠습니다. 구 표면이라고 하면 우리 어떻게 하느냐? 반지름이 A인 구 표면의 geometry를 정하기 위해서 표면에 있는 점을 좌표로 표현해야 되겠죠. 좌표는 뭐냐면 그 점이 어디 있는지를 이렇게 약속하는 표시죠. 우리 어떤 좌표를 이용하면 좋냐면 구좌표계에서 각마하는 표시면 구좌표계에서 구표면이니까 R은 구의 반지름으로 정해져 있다고 하고 그 자, 반지름을 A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정해져 있다고 하고 어, 그 다음에 세타와 파이를 가지고 이제 표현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 점은 세타 파이라고 한다면 인접한 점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세타보다 d 세타만큼 더 크고 파이, 파이는 파이보다 d 파이만큼 더 큰 그 인접한 점을 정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 두 점 사이의 거리인 디에스를 line element로 표시하기 위해서 우리 요 길이, 요 길이는 어떻게 됩니까? 요 길이는 극각인데 극각이 반지름 A가 d세타만큼 간 거죠. 그래서 그 거리는 A d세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있는 건 무엇입니까? 요 밑에 있는 것은 극각의 그 저 Z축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이렇게 간 그 반지름이 뭐가 되냐면 R sin 세타, 그러니까 A sin 세타가 되죠. 이 A sin 세타를 D 파이만큼 돌렸으니까 A sin 세타 D 파이만큼 이렇게 길이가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line element 디에스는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면 뭐가 되겠어요? DS 제곱은 A 제곱 D 세타 제곱 더하기 A 제곱 sin 제곱 세타 D 파이 제곱 이렇게 되죠. 이게 이제 이의 십오식인데 이게 바로 구 표면에서 우리 구좌표를 이용한 좌표로 표시한 line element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line element를 가지고 우리 원의 둘레를 구하고 그다음에 반지름을 구해야 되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 그, 그걸 구하기 위해서 원이란 도대체 무엇입니까? 원이란 무엇이었냐면 어떤 한 점으로부터 거리가 같은, 그래서 그 점이 바로 중심이고 거리, 이게 바로 반지름이죠. 반지름 거리가 같은 점들의 궤적인데, 그러면 중심은 어디다 정할까? 어, 구 표면의 경우에는 어디나 다 똑같죠. 그래서 아무데나 정해도 좋지만 계산하기가 편리한 점이 바로 어떤 점이겠습니까? 그게 바로 어디냐면 여기 꼭대기 Z축과 만나는 점, 요거 하면 계산하기가 제일 좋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원을 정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러면 아, 원을 이제 그리는데 여기서부터 거리가 같아야 되겠죠. 이 거리 같은 건 어떻게 정의하면 좋냐면 극각이 일정한 값을 갖는, 그래서 우리 Z축에서부터 밑으로 내려오면서 여기 바로 위도나 마찬가지죠. 어, 지구 표면을 한다면 그, 그 위도, 위도가 점점점 커지는데 어떤 위도가 딱 일정하면 거기서부터 그 극각이 바로 그러니까 이거죠. 어, Z축하고 그 다음에 그 점까지의 극각 세타 제로. 이 세타 제로가 일정한 점들로 원을 그리면 바로 이런 점이, 이런 원, 그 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원의 둘레를 우리가 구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원 둘레가 될 조건은 세타 제로는 일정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 line element에서 세타가 안 변해야 되니까 d 세타는 영이 되겠죠? 그러면 line element에서 d 세타는 영을 대입하면 뭐가 나옵니까? A sin 세타 제로 d 파이가 되죠. 그래서 파이만 한 바퀴 돌리면 되죠. 그래서 원의 둘레는 파이만 한 바퀴 돌리면 어떻게 되냐? 네, 제로에서부터 이 파이까지 적분하면 되니까 A sin 세타 제로는 안 변하는 거죠. 그래서 이 파이 A sin 세타 제로, 이게 바로 구표면에서 원의 둘레가 되는 걸 우리 알 수가 있고, 이게 바로 교과서에 있는, 우리 교재에 있는 이의 십칠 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원의 둘레는 이렇게 구해놨으니까 반지름은 어떻게 구할까? 반지름은 우리 어떻게 구합니까? 반지름 원의 중심에서부터 밑으로 내려오는데 원의 중심에서부터 가장 어, 짧은 거리로 내려오려면 어떻게 해야지 됩니까? 이때는 무엇이 일정해야 되냐면 파이가 일정해야지 됩니다. 그래야지 바로 이게 저 그 경선이 되죠. 경선. 파이가 일정하면 그게 d 파이가 영이죠. 그래서 line element에서 d 파이가 일정한 거, 어, d 파이를 영이라고 이렇게 놓으면 디에스는 뭐만 남냐면 a d 세타만 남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적분하면 되겠어요? 반지름이 r이라고 한다면 이 반지름을 구하기 위해서는 a d 세타를 제로에서부터 세타 제로까지 적분하면 되겠죠. 그래서 그대로 적분하니까 뭐가 됐어요? a 세타 제로, 즉 반지름이 a 세타 제로라는 걸 알았는데, 그래서 반지름 r은 a 세타 제로 하면 세타 제로는 뭐가 되겠어요?
A분의 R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확인해 봐야 됩니까? 반지름분의 원의 둘레죠. 그래서 우리 세타 제로는 A분의 R이라는 걸 이용하고, 그 다음에 저 원의 둘레는 이 파이 A 사인 A분의 R이라는 거 이용하고, 그 다음에 반지름은 R이니까 R분의 이 파이 A 사인 A분의 R 하는데, 분자에 있는 A를 분모로 내려와서 내려줄 것 같으면 A분의 R분의 이 파이 사인 A분의 R 이게, 이게 되는데, 요거 보면 어떻습니까? 사인 A분의 R을 A분의 R로 나누면 사인 A분의 R은 항상 일보다 작죠. 어, 그래서 A분의, A분의 R로 나눌 것 같으면 이건 일보다 작으니까 이건 이 파이보다 작다. 요 이십오 식 바로 구 표면에서의 에, geometry에 의할 것 같으면 반지름분의 원의 둘레는 이 파이보다 작다고 하는 걸 우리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어, line element로부터 원의 둘레와 반지름을 구해서 어, 적분해서 바로 구 표면의 geometry의 특징을 갖는 것을 이렇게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우리가 geometry를 조사할 때 어떻게 조사했습니까? 지금까지 geometry를 조사하는 방법은 우리 어떻게 했냐면, 우리 이제 이 차원 표면 했었죠. 무엇과 무엇을 했습니까? Plane의 geometry하고 sphere의 geometry를 했는데, 이걸 보기 위해서, 눈으로 잘 보기 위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한 차원 더 높은 유클리드 공간에다가 이걸 그렸죠. 그랬더니 어땠습니까? 어, 눈에 확연히 보였죠. 그리고 거기서부터 우리 여러 가지 그 속성, 성질, property를 계산할 수가 있었습니다. 두 geometry의 line element도 거기서부터 쉽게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일반 상대성 이론에서는 사실은 geometry의 특징을, geometry의 property를 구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쓰냐면 대상 geometry의 line element를 먼저 제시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line element를 갖고 있으면 어떤 geometry가 되고 그 표면은 어떤 모양이 될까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내는 것이죠. 그래서 제시된 line element로부터 그 line element가 대표하는 geometry의 성질을 전부 다 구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line element와 geometry의 성질 사이의 관계는 어떻게 되는 거냐, 이거 볼 것 같으면 이 차원의 그 이 차원 공간에 대한 line element 예를 보겠습니다. 자, 이 차원 공간에 대한 line element를 일반적으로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 교재의 이의 이십일 식인데 ds 제곱은 우리 항상 line element는 ds 제곱은 그 다음에 거기 좌표계 미분의 제곱의 합 이렇게 표시한다 그랬죠. 그랬을 때 a 제곱 d 세타 제곱, 어, 그 다음에 F, 그 다음에 A 제곱, F 세타는 이건 아직 모르는 함수입니다. F 제곱 세타 D 파이 제곱 이렇게 표시했다고 한다면, 네, F 세타의 모양에 의해서 공간의 성질이 결정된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앞에서 F세타가 사인 세타일 때 한번 했었습니다. 이게 바로 뭐였어요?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ds 제곱은 a 제곱 d 세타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 세타 d 파이 제곱 이거였죠. 이게 바로 뭐였어요? Sphere였죠. 어, sphere는 F세타가 간단하게 사인 세타가 되는 경우인데 사인 세타가 아닌 다른 경우에도 우리가 조사할 수가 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 구와 일반적인 경우를 한번 비교하겠습니다. 구의 line element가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일반적인 F세타의 line element 이렇게 생긴다, 이렇게 한 경우에 둘의 특징을 볼 것 같으면 특징 중에서 우리가 그냥 쉽게 미리 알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F 세타, 사인 세타 자리에 지금 F세타를 이렇게 썼죠. 그럼 먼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느냐? 구의 경우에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었습니까? 아, 이건 이제 구인데, 이때 자, 요, 요, 요 모양을 볼 것 같으면 line element가 어떻습니까? Line element 앞에 파이가 전혀 들어있지가 않죠. 이 말은 파이가 변하더라도 똑같은 element를 갖는다라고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근데 파이라고 하는 건 무엇입니까? Z축. 어, 대칭 축에 대해서 뱅글뱅글 도는 거죠. 그래서 이 Z축에 대해서 표, 저, 대칭인 표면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대, Z축에 대해서 뱅글뱅글 돌린 것이나 마찬가지다라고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원의 둘레를 구할 때는 우리 항상 어떻게 구했습니까? 자, 이런 line element를 구할 때는 원의 둘레를 구할 때는 세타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게 원이었죠. 어, 바로 대, 그 대칭 축에 대해서 뺑뺑 돌린 거니까 거기에 대해서 원 구하면 세타는 일정하게 유지합니다. 그러면 그때 세타는 일정하게 유지하면 뭐만 남았냐면 a제곱 사인 제곱 세타 d 파, a 사인 세타 d 파이만 남았죠. 디에스가. 그래서 그걸 적분하면 이 파이 a 사인 세타 제로 이렇게 돼 있죠. 사인 세타 제로는 바로 원을 만든 극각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일반적인 경우도 어떻게 되냐? 이것과 똑같겠어요. 원을 그릴 때는 어떻게 하느냐? d세타가 영인, 다시 말하면 극각을 일정하게 유지하죠. 그러면 d세타가 영이면 여기서도 d세타는 에이에프 d파이 이렇게 되죠. 이거 가지고 한번 적분하면 에이에프 세타 d파이를 한번 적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 파이 에이에프 세타 이렇게 되죠. 그래서 F 세타의 모양에 따라서 원의 둘레가 달라진다고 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F 세타가 사인 세타면 그때는 구가 되는 거죠. F 세타가 어떤 다른 함수가 되면 구와는 바뀌는 그런 모양이 되겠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반지름의 경우는 어떠, 여기서는 반지름, 어, 반지름은 우리가 구 모양에서는 구할 수가, 원은 구할 수가 있지만 우리 전체적인 모양을 하기 위해서 거리를 극에서부터 극까지의 거리로 한다면 그때 d파이는 영으로 하고 세타를 제로에서부터 파이까지 이렇게 적분할 것 같으면 파이가 되는데 그때는 요 구의 경우나 일반적인 경우나 어떻습니까? d파이를 영으로 할 것 같으면 F세타가 없어지죠. 그래서 극에서 극까지의 경우는 d파이는 영을 가지고 구하니까 아, 우리 sphere의 경우나 마찬가지로 극에서 극까지의 경우는 똑같이 파이 a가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 여기서 알 수가 있죠.
어, 그러면 우리 예제 이 점 일에 나오는 어, 문제를 보겠습니다. 예제 일에서 뭘 다루고 있냐면 땅콩 geometry를 봅니다. 아, F세타의 모양을 특정하게 하나 주면 그게 바로 땅콩 모양의 geometry가 된다고 하는 것이죠. 어떻게 줬냐면, 자, 요 ds 제곱은 a 제곱 d 세타 제곱 더하기 f 제곱 d 파이 제곱에서 f 세타 자리에 뭘 놓냐면 sin 세타 일 마이너스 사분의 삼 sin 제곱 세타 이걸 딱 놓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 교재에 나온 이의 이십사 식인데 우리 두 번째 항 사분의 삼 사인 제곱 세타가 없으면 이게 바로 구죠. 근데 요걸 하나 집어넣으면 어떻게 될까? 아, 그러면 먼저 여기서부터 우리 뭘 알 수가 있냐면 세타는 이분의 파이에 대해서 F세타가 위아래로 대칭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F세타를 그릴 것 같으면 아, 그 다음에 세타가 일정인 원의 둘레는 이 파이 A F세타가 되는 우리가 앞, 앞에서 알았죠. 그래서 F세타를 그려볼 것 같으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그래서 세타가 제로에서부터 파이까지 이렇게 바뀌는데 그런 동안 이런 모양이 되니까 어떻습니까? 여기 세타는 이 파이가 이분의 파이가 바로 뭡니까? 적도면이죠. 그러니까 적도면에 대해서 위쪽 아래쪽이 이렇게 대칭인 모양이 되고 또 어떤 모양이 되겠습니까? 원의 둘레가 점점 점점 커지다가 작아지다가 다시 커지다가 작아지다 이런 모양이 되죠. 그래서 이런 표면을 그릴 것 같으면 어떤 모양의 표면이 되냐면 이런 땅콩 모양의 표면이 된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고 이게 바로 그림 이의 칠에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 교재에서. 이것처럼 F세타의 모양이 어떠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서로 다른 표, 그, 저, space의 geometry를 우리가 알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Chapter 이의 마지막으로 우리 line element를 표현한 좌표의 종류가 결과에 영향을 줄까 하는 문제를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우리 앞에서 어, 일반적인 경우에 line element를 어, 무엇을 표시했습니까? 구좌표계의 세타 파이로 표시했죠. 어, 그리고 또 무엇으로도 표시했었습니까? 어, 우리 평면 같은 데는 직각좌표계로도 표시해보고 극좌표계로도 표시해보고 이랬었죠. 이렇게 좌표를 다른 걸로 이용을 하면 결과가 달라질까라고 하는 이제 의문에 대해서 어, 사, 생각하자면 좌표라는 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X, Y, 뭐 R, 파이 뭐 이런 것들이 뭐냐면 우리 어떤 space가 있으면, 어떤 공간이 있으면 공간에 있는 한 점을 대표하기 위해서 이름 붙여준 것입니다. 편리하게 이제 붙여놓은 것이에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직각좌표하면 그 점에 엑스와이, 엑스와이는 어떻게 정한 거예요? 축을 먼저 정하죠. X축과 Y축 정한 다음에 S, X축의 성분을 X, Y축의 성분을 Y 뭐 이렇게 정하죠. 또 극좌표계 R 세타라고 정하면 아, 우리 그 어떤 적당하게 정한 원점에서부터 그 위치까지 거리를 R이라고 하고 X축에서부터 각을 파이 이렇게 하죠. 또 어떻게도 정할 수가 있습니까? 그냥 이름으로도 할 수가 있죠. 이렇게 지도에다가 아, 뭐 서울 찍고 뉴욕 찍고 이렇게 이름을 정했다면, 이렇게 이름을 붙였다면 우리 property를 계산하기에는 아주 불편하죠. 어, 그렇지만 어떻게 정했든지 간에 그 space의 property, geometry를 찾아내는 데는 우리 직각좌표, 극좌표 또는 이름좌표로 하는 것에 따라서 다른 결과를 낼까 하는 질문을 한다면 그러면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이죠. 왜 그러냐면 공간의 geometry를 확인하는 방법으로 무엇이 있었냐면 line element를 이용해서 원의 둘레와 반지름의 비를 비교하는 이런 방법이 하나 있었죠. 그래서 우리 이렇게 물어보겠습니다. Line element를 표현한 좌표의 종류가 다르면 그 구한 geometry가 결과가 다를까? 이런 질문을 한다면 아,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좌표라고 하는 것은 단지 이름 붙여준 것에 불과하죠. 그래서 우리 그런 좌표를 사용하지 않고도 어떻습니까? 줄자를 가지고 어, 우리 원을 그려서 어, 원의 길이를, 원 둘레를 잴 수가 있고 반지름도 잴 수가 있죠. 이거 좌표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죠. 자, 그렇게 해서 구한 것과 좌표를 이용해서 line element를 구한 것과 라인, 라, line element로부터 어, 계산을 해서 어, 길이를 구해서 구한 것과 결과가 같아야지 되고, 그래서 이 결과에는 좌표의 종류를 어, 종류에 따라서 어, 이, 저, 영향을 받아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좌표는 단지 공간의 점을 표시하는 편리한 수단이기 때문에 그 좌표로 구한 결과가 항상 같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또 하나는 우리 뭐 그, 그걸 증명하는 예는 뭐냐면 좌표 변환에 의해서 언제든지 한 좌표를 표현한 line element를 다른 좌표로 또 표현할 수가 있, 있습니다. 아, 뭐 아무리 복잡한 경우라도 항상 그렇게 할 수가 있는데 그 예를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 이 차원의 경우에 가장 간단한 경우니까 한번 보겠어요. 우리 이 차원의 경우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좌표를 직각좌표계로 이용하기도 하고 극좌표계로 이용하기도 했죠. 그러면 한 좌표에서 다른 좌표로 바꿀 수 있는 변환식이 있습니다. 그 변환식이란 바로 직각, 저 직각좌표 엑스와이는 이렇게 구해졌고 극좌표 R세타는 이렇게 구해졌으니까 이 그림으로부터 우리 바로 알 수가 있죠. 변환식이 바로 뭡니까? X는 R 코사인 파이고 그 다음에 Y는 R 사인 파이죠. 이게 우리 교재 이의 이십육 식인데 여기서부터 우리 뭘 알 수가 있냐면 네, 여기 직각좌표계로는 line element가 뭐가 됐어요? 디에스 제곱은 디엑스 제곱 더하기 디와이 제곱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극좌표계로는 디에스 제곱이 디알 제곱 더하기 알제곱 디파이 제곱 이렇게 됐죠. 이 두 개가 똑같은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 좌표 변환을 이용해서 바로 증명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증명하면 됩니까? 자, 이의 이십육 식을 양변을 미분합니다. 그러면 디엑스는 dr 코사인 파이가 되고, 어, 그 다음에 두 번, 저, 파이에 대해서 미분하면 마이너스 r d 파이 사인 파이가 되죠. 아, 그 다음에 두 번째 y를 미분하면 dy는 dr 사인 파이 더하기 r d 파이 코사인 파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거 가지고 직각좌표계의 어, 저 뭐예요? Line element는 뭡니까? ds 제곱은 dx 제곱 더하기 dy 제곱이니까 여기다가 dx 대신에 이의 이십칠식, dy 대신에 이십, 이의 이십팔식을 이렇게 대입합니다. 이렇게 대입해가지고 정리하면 어떻게 됩니까? 요거 제곱한 거니까 쭉 정리하면 dr 제곱의 계수로는 코사인 제곱 파이 더하기 사인 제곱 파이가 나오는데 이거 일이죠. 그 다음에 r 제곱 d 파이 제곱 앞에 계수는 코사인 제곱 파이 더하기 사인 제곱 파이가 나오는데 이것도 일이지요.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dr 제곱 더하기 r 제곱 d 파이 제곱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바로 무엇입니까? 극좌표계의 line element죠. 우리 지금 가장 간단한 이 차원 표면의 경우에 이렇게 봤는데 우리 이것을 미리 이렇게 강조하는 이유는 우리 앞에서 이제 배우면서 이제 복잡한 그런 표면 삼 차원, 사 차원 공간으로 가면 굉장히 복잡해지겠죠. 그때는 우리 무엇에만 의존합니까? Line element의 그 표현에만 의존을 하는데 그 line element의 표현을 어떤 좌표로 표현하든 다 의미는 똑같다. 결과는 다 똑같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한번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좌표를 어떻게 할 겁니까? 아, 그 결과를 구하기 가장 좋은 그런 좌표를 우리 앞에서 사용해서 쓰겠다라고 하는, 아, 그런 걸 이야기하기 위해서 우리 제이 장에서 간단한 경우 이걸 강조해 놓은 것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우리 Gravity by J B Hartle의 Chapter 투를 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챕터 쓰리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